자, 2025년 고2 3월 모의고사 24번 문제. 자, 우리 이제 바로 들어갈 건데 밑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 이렇게 나와 있고 예쁘게 나와 있지. 네, 주제 요약을 간단하게 해줄게. 자, 미국 시트콤은 유머를 통해서 사회 갈등을 완화하고 점진적인 가치 수용을 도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 이제 밑에 3단 내용 정리 보고 나면 대충 이게 어떤 말인지 알 수 있을 거야. 자, 밑에 첫 번째. 자, 미국 시트콤은 1950년대 이후 사회 갈등을 반영해 왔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회 갈등이 있었겠죠. 우리 한 1950년대, 60년대, 예, 그쯤에. 이제 그거를 약간 풍자스럽게 좀 진지하지 않으면서도 사람들이 이렇게 변화할 수 있게끔 다룰 수 있었던 게 요런 우리가 시트콤이었다라는 거야. 자, 두 번째, 자, 인물. 여기서 이제 bigot이라고 하는데 이 편견 있는 사람을 조롱함으로써 진보적인 가치 확산에 기여했다. 예를 들면은 우리말로 하면 좀 안 좋은 말로 이제 꼰대라고 얘기하죠. 네, 꼰대. 뭐 예를 들면 여기 아, 아저씨가 좀 꼰대 같은 거야. 예를 들어서 그럼 이제 이 사람을 약간 이렇게 조롱하는 느낌이 보이죠? 요런 식으로. 그러면서 아, 이런 꼰대 문화는 이제 없어져야 되고 요런 새로운 문화를 이제 만들어 나가자라고 하는 걸 약간 시트콤을 통해서 보여준 거다. 알겠죠? 자, 그다음 세 번째. 자, 시트콤은 비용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사회 변화 수단이 되었다. 예전에는 시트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야. 와, 선생님 어릴 때. 근데 요즘에는 이제 시트콤이라고 할 만한 게 잘 없죠. 네, 근데 거기 보면 항상 이제 할아버지가 약간 빌런 역할을 해. 옛날 사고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어떤 옛날 할아버지. 예, 그리고 이렇게 같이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항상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아, 할아버지 보면서 할아버지 요즘엔 안 그래요. 네, 요즘에는 그런 거 안 합니다. 뭐 이런 거 알려주는. 그러면서 인제 이게 사회에 점점 널리 퍼지게 됐겠지. 자, 그게 인제 미국 시트콤의 역할이었다. 자, 요게 24번 네, 제목 문제로 나왔던 거고, 제목 문제 나왔으니까 제목 문제 말고 뭐 빈칸 문제 아니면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포인트들도 여기 많아. 자, 그래서 첫 번째 지문 해석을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ince가 나와 있지. 예, 여기서 이제 since는 뜻이 뭐냐면 뭐뭐 이래로라는 뜻이야. 요게 뜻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뭐뭐 이래로 말고 뭐뭐 때문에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뭐 이래로라고 해석하면 되고, 자, 뭐 이래로, 자, 우리가 시작을 했습니다. 아, 우리 1950년대 시작이겠죠. 자, their start. 자, 그것들이 시작을 했는데, 자, US television sitcom 말 그대로 이제 시트콤이 시작을 한 거야. 자, 그렇게 묶어주시고, 자, 뒤에 이제 넘어가 보면, 아, 자, 이 시트콤이요. have charted 뭐 했다? 네, 기록해 왔다. 네, 또 여기서는 원래 이제 chart가 기록하다 라는 뜻인데 뭐 보여주다 라는 의미로 네, 봐도 됩니다. 요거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자, many of the social conflict. 많은 이 사회적 갈등입니다. 자, 어디에서? US society. 이 미국에서, 미국 사회에서 많은 사회적 갈등들을 보여줘 왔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 뒤에 보니까 여기 시민권, 뭐 간단하게 해석하고 넘어가면 돼요. 이런 것들은 네, 여성의 권리, 어디에서의 권리, 집에서의 권리, 자, 그리고 어디서 우리가 직장에서의 권리, 그리고 아이들의 권리죠. 여기 immigration 하면은 여기 이민이죠. 이민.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multiculturalism 하면 이게 다문화주의라는 건데 뭐 어쨌든 이런 것들이 있었다. 예, as well as는 뭐뭐 또한이죠. 예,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무엇 무엇 또한. <clears throat> 자, 뒤에 문장 해석해 보면 evolving conceptions. 네, evolving 하면은 점점 발전해 나가는 어떠한 개념들인데 어떠한 개념들? 네, 가족이겠죠. 뒤에 이 당시에는 이제 대가족에서 약간 핵가족으로 점점 가족의 수가 줄어들었을 거 아닙니까? 네, 점점 이렇게 뭔가 변화해 나가는 가족의 개념들까지도 네, 요렇게까지 묶으면 될 것 같고 여기서는 사실 나올 만한 게 없어요. 그냥 내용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자, 그다음 넘어가자. 바로 자, each of these. 자, 이러한 것들이라고 앞에 있는 걸 그대로 받아주지. 그래서 요렇게 체크해 놓고 요런 건 순서로 나오기가 매우 좋다. 알겠죠? 순서. 그리고 하나 더 알려주면 여기서 each는요. 항상 무슨 취급해? 단수 취급해야 돼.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여기 뒤에다가 have를 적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시험 문제 포인트. 알겠죠? 네, has been addressed 하면은 뭐 했다. 요렇게 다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address는 주소가 아니야. 알겠죠? 네, address는 다루다라는 건데 여기서는 다루어졌다. 네. 자, 뭐를 통해서 다루어졌냐면 자, through humor. 네, 유머를 통해서. 자, 근데 어떤 방법이냐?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In a way. 예, 어떤 방법이냐? 어떤 방법인데 그 방법을 또 꾸며줘요. 요렇게. 네, 다 묶을게. 어디까지? 뒤에까지. 자, 유머를 통해서 어쨌든 이러한 이슈들이 다뤄졌는데 근데 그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면 that has helped. 네, 도와줬습니다. 네, 뭐 하는 걸 도와줬냐면 자, to make 만드는 거겠죠. 그래서 만들다를 동사로 보면 되겠죠. 우리가 만드는 거죠. More progressive values. 그러니까 뭔가 더 진보적인 가치들을요. More acceptable 하면은 좀 더 받아들일 수 있게끔 than previously. 네, 언제보다? 그 이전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러한 방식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 이 뒤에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야. 요렇게 진보적인 가치들이 이제 새롭게 등장을 했겠지. 자, 근데 그 진보적인 가치들을 좀 더 잘 받아들일 수 있게끔 만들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시트콤이 아니라 막 사람 나와가지고 이제 진지하게 얘기하면 우리 안 듣게 되잖아. 근데 약간 시트콤에서 간접적으로 유머스럽게 다루니까 아, 좀 더 우리 진보적인 가치들을 받아들이는데 좀 더 쉬워지지 않았을까. 네, 요 얘기였고 방금 다뤘던 요 문장 있죠. 자, 우리 전체 다 묶을게. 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다 묶으세요. 다 묶고 얘 서술형 나와야 돼. 알겠죠? 네, 우리 서술형 체크.
자, 체크해 놨어. 자, 뒤에 넘어가서 뭐 볼 거냐면 요거 볼 거야. In a way 다음에 대시 뭐냐면 요거 이제 요거 있죠? 요거. 네, 요거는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네, 그래서 뒤에 주어가 있어 없어? 주어가 없어. 지금 없는 상황인 거야. 알겠죠? 네. 그리고 요거를 절대로 관계 부사 비스무리하게 생겼네 해가지고 way 다음에 how 적을까? 해가지고 how를 적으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된다. 알겠지? 예. way랑 how는 같이 쓸 수가 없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how는 쓸 수가 없다. 이렇게 X표 쳐놓고 요거 스스로 적을 수 있어야 돼. 반드시. 자, 그리고 밑에 보면은 얘가 이제 몇 형식입니까? 5형식 문장이죠. Progressive values, 그다음 more acceptable 해가지고 이게 얘를 꾸며주는 예, 5형식 문장이다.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단어 중에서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에다가 밑줄을 그어놓고 네, 별표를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clears throat> 자, 그다음 밑에 내려가서 자, often, 자, 종종 a character, 어떤 등장인물이죠. 예, 등장인물이요. 자, usually, 자, 콤마가 나와 있으면 이렇게 무조건 묶어. 그리고 예, 얘를 앞에 얘를 뭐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부연 설명해 주는 거니까 그냥 같은 거다. 보통 someone, 어떤 사람인데 marked, 표시가 되어지는 사람이겠죠. 예, 무엇으로서 예, as a bigot, 네, bigot 하면은 약간 빌런 같은 거예요. 말 안 듣고 꼰대스럽고 요런 거 알겠지? 여기서 이제 주어졌던 단어거든요. 요 단어가 어쨌든 간에 약간 꼰대스럽고 말 안 듣고 편견이 굉장히 센 사람. 예, 우리말로 하면은 우리말로 할 만한 게 없지, 그지? 여러분들 용어로 전환을 하자면 약간 꼰대스럽다. 네. 자, 어쨌든 그러한 캐릭터가요. 자, resisted 뭐 했다? 네, 저항했습니다. 어디다가 저항합니까? One or more. 네, 이러한 어떤 발전들의 하나 또는 그 이상의 것에 막 저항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요즘에 우리 공부할 때 패드를 쓰잖아. 근데 만약에 우리 집에 할아버지가 있어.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야, 공부하는데 그 노트에다가 연필로 적어야지." 약간 이런 말들을 한다는 거죠. 알겠지? 자, 어쨌든 그런 거에 막 저항을 합니다라고 나와 있죠. 우리가 저항하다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하고 우리 반대 단어는 뭐 정도 될까? 지원해 주다? 요런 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support 같은 것들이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요것들은. 자, 그리고 이제 뒤에 넘어가 나올 게 다 보이죠? 그냥. 자, 그리고요. was then made. 뭐 어떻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appear. 어떻게 보이는 건데 자, 뭐처럼 보이는가? ridiculous. 약간 우스꽝스럽게 보이게끔 만들어졌다라는 거야. 예, 거기서 우리 시트콤에 들어가면은 시트콤에서 이 할아버지 또는 이 꼰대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한 명쯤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이 항상 어떻게 뭔가 약간 새로운 거에다가 저항을 할 거고 거기에다가 약간 우스꽝스럽게 보여졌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우리 우스꽝스럽다라고 하는 단어는 정말 많이 나온 단어니까 별표를 쳐놓고 암기하셔야 됩니다. 적어줄게. 이 뜻이 뭐라고? ridiculous 하면은 예, 우스꽝스러운. 알겠죠? 암기해야 돼. 우스꽝스러운 요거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여기 다네. 자, they were cut down. 자, 그들은요, cut down 하면은 잘라버리다. 예, 배제하다. 네, 여기서는 이제 were cut down이니까 배제된 거겠죠. 자, 배제됐습니다. 자, either, 네, either 나와 있고, 자, 그 다음에 뒤에 or 나와 있죠. 무조건 뭐 A든 아니면 B든 요런 뜻이거든. either A or B 하면 through their own stupidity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게 뭐 뒤에 나와 있는 요게 뭡니까? 요게 어리석음이죠. 원래 stupid 하면은 그냥 어리석은이라는 형용사인데 여기서는 명사로 바꾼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어리석음을 통해서 이거나 아니면은 여기 뒤에 a brief 하면 짧은이죠. 짧은 뭡니까? 이게 scolding 하면 꾸짖음이야. 꾸짖음을 통해서 누구로부터? 다른 사람들로부터의 꾸짖음 아니면은 그들 자체의 뭔가 어리석음을 통해서 항상 배제됐다. or both니까 뭐 그 둘 다 됐을 수도 있다. 알겠죠? 네. 그래서 내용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항상 이 사람은 본인이 스스로 어리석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약간 시트콤에서 항상 놀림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두 번째 다른 사람이 이제 뭐라고 꾸짖는 거죠. 네, 그러면서 항상 시트콤에서 뭔가 웃기게 약간 혼자서 이제 '아, 이거 아닌가 보다.' 네, 해서 배제되는 그런 그림이 나왔겠죠. 자, 그다음에 마지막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네, humor, 자, 유머입니다 이게. 자, 뭐의 유머? 시트콤의 유머가요. 네, acted as 하면 뭐뭐로서 역할을 하다라는 거야. 네, 뭐를 cost effective means, 굉장히 비용 효율적인 방 수단이다. 여기서 means는 뜻이 뭡니까? 쟤는 수단이에요. 그리고 요거 별표. 비용 효율적인. 자, 근데 그 수단인데 어떤 수단이냐면 뒤에서 꾸며주죠. 이렇게 encourage. 뭔가 이렇게 격려하는 거, 장려하는 건데 acceptance. 우리 수용이죠. 요게 밑에 수용. 자, 뭐의 수용이냐면 우리가 뒤에 나왔던 단어 요거 주어졌던 겁니다. 요렇게 어려운 단어인데 우리가 다원적인, 다원적인 게 뭐야? 뭐 여러 가지 뭐 다문화적인 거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차원의 것들 다원적인 거라고 하죠. 자, 그리고 우리가 tolerant 하면은 관용적이냐, 관용적인. 네, 관용적인 사회의 수용을 좀 더 장려하는 그러한 수단이다, 시트콤이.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거 어디서부터? 네, 여기서부터 다 묶을게요. 자, 여기까지 묶으시고 요거는 우리 서술형으로 나오기 매우 좋다. 그 다음에 뭘로 나온다? 빈칸으로 나온다. 알겠지? 우리 주제가 바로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이미 이제 제목 문제로 나왔던 거기 때문에 주제나 제목 문제로 나오긴 좀 힘들고, 네, 요거 두 개로 나오지 않을까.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자, 요 단어 별표. 자, 그리고 tolerant 별표. 둘 다 어휘 문제로 나와. 알겠죠? 지금 나온다고 했었던 부분들에서 우리가 거의 대부분 출제를 할 거니까 자, 다시 한번 내용 정리 빠르게 하고 우리 24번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미국 시트콤 얘기가 나오고요. 자, 여기서 이제 유머를 통해서 사회 갈등을 뭐 한다? 이제 완화한다라고 얘기했었어. 자, 그리고 점진적인 가치. 여기서 이제 progressive라고 했었는데 어쨌든 점진적인 가치 수용을 도와줬다라고 하는 게 전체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문항으로 넘어가자.